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말 맛있고 간단하게 컬리플라워를 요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오븐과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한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오븐 사용에는 예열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온도를 섭씨 이백 도, 화씨 사백 도로 예열해주세요. 컬리플라워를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. 아래쪽에 붙어있는 초록색 잎들은 먹지 못하는 것이니 다 떼어서 제거해주세요. 흐르는 물에 잘 씻어줍니다. 물기를 잘 제거하신 후에 먼저 밑동 부분을 동그랗게 파내어 주세요. 그 다음엔 줄기 부분에 칼집을 내어서 손으로 갈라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윗부분도 다 칼로 자르시면 가루가 많이 떨어지게 돼요. 그리고 저 몸통 줄기 부분이 오븐과 에어프라이어에 익히면 정말 쫄깃하고 맛있어지기 때문에 많이 잘라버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오일 서너 스푼을 둘러주세요. 고온 요리에 적합한 오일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소금을 많이 뿌리지는 않는 편인데 취향에 따라서 소금과 후추는 조절해주세요. 골고루 간이 배도록 잘 섞어줍니다. 이제 오븐 팬에 잘 펼쳐주실 텐데요. 여기서 중요한 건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같이 익히지 않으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컬리플라워가 익을 때 수분이 나오면서 서로 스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물컹물컹해질 수도 있어요. 섭씨 이백 도, 화씨 사백 도의 온도에서 십오 분간 익혀줍니다. 이번엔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해 볼 텐데요. 온도는 섭씨 백육십오 도, 화씨 삼백삼십 도로 맞춰주세요. 기계마다 온도와 요리 속도가 좀 다른 것 같긴 하지만 오븐보다는 온도를 약간 낮게 잡아주셔야 타지 않더라고요. 십이 분 정도 조리하시면 적당하고요. 중간에 한번 고른 색깔을 위해서 흔들어 주세요. 벌써 완성이 되었습니다. 에어프라이어의 장점은 정말 빠르고 재료를 골고루 익혀준다는 건데요. 오븐과는 달리 약간 수북히 넣으셔도 중간에 한두 번 정도만 흔들어 주시면 정말 좋은 식감으로 맛있게 조리가 됩니다. 오븐에서 십오 분 동안 익힌 컬리플라워는 꺼내셔서 뒤집듯이 몇 번 섞어주신 후에 다시 오븐에 넣어주세요.
온도를 섭씨 백구십 도, 화씨 삼백칠십오 도로 맞추셔서 오 분에서 십 분간 더 익혀줍니다. 자, 오븐 컬리플라워도 완성이 되었습니다. 오븐과 에어프라이어 두 가지 방법 다 컬리플라워를 정말 맛있게 요리해 주는데요. 요즘 저 같은 경우에는 예열 시간도 없고 훨씬 빠르게 조리되는 에어프라이어를 조금 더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쫄깃하고 아삭한 식감 덕분에 아이들도 정말 좋아하고요. 파스타나 고기 요리 드실 때도 사이드로 해 드시면 채소 섭취량도 늘리실 수 있고 정말 잘 어울려요. 컬리플라워 사오셔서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.